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배당 새벽조교의 강백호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을 마감하는 삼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방송하기 전에 미리 경마팬들께, 특히나 강백호와 현장에서 함께해 주신 경마팬들께 사죄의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을 한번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 현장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만도 정말 이길 수 없는 마번을, 제가 부끄러운 마번을 경마팬들께 예상을 하고 말았는데요. 저 역시도 일요일 날 현장에서, 과천경마장 현장에서 베팅을 좀 하면서 금전적으로 손해도 좀 받고 또한, 어, 경마팬들께 많은 손실을 입혀드린 거에 대해서 아, 다른 지면을 통해서, 어, 사죄를 드리는 것보다는 방송을 통해서 미리, 아, 지난주에 적중을 끌어내 드리지 못해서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는 마권수도 최대한 줄일 것이고 또 현장에서 어, 이길 수 있는 마법만 어, 최대한 압축을 해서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삼월을 마감하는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아, 지난주보다는 한 출전 두수가 이십여 마필들이 줄어든 한 삼백이십여 마필들이 주로 훈련을 하는데요. 어, 몇 개 경주, 한 세 개 경주에서는 출전 두수가 좀 적고 나머지 경주에서는 어, 게이트를 풀게이트로 어, 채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지난주에도 아주 높은 배당은 터지지는 않았지만 아, 그래도 안정적인 배당이 나오지 않았겠느냐. 아, 이번 주 역시도 아, 인기권 마필들은 항상 매경주마다 존재를 합니다만도 어, 새벽 훈련 시 인기마의 불안 요소가 있는 경주도 다수 짜여져 있는 만큼 말 그대로 월말 경마입니다. 월말 경마인 만큼 지난주보다는 좀 더 높은 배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 만큼 강백호의 월요일 새벽 조교 추천 마필들을 잘 살펴서 베팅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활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clears throat> 강백호가 삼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 준비한 새벽 조교 마필들, 하위군 마필부터 상위군 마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 육 등급 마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조의 에마 비상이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은 직전 데뷔전에서, 어, 강백호가 새벽조교 추천을 했던 마필인데요. 아, 정말 제가 창피했습니다. 아, 주행조교 검사 때, 에, 신대전 기수가 선행 이후 별다른 추진 없이 여유있게 일 분 이 초대의 걸음을 보였고, 또 새벽 훈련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서 새벽 조교를 추천을 드렸는데, 아, 운전수인 신대전 기수가 데뷔전에서 초반에 선행도 못 나오고 초반에 내측에 있던 문세영 기수가 선행을 나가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직선주로 채찍을 대면 될수록 어떻게 말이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어, 이 에마 비상이라는 마필은 채찍을 대면 될수록 뒤로 빠지면서 허우적댔습니다. 열두 마리 마필 중 꼴찌 십이 등에 머물고 말았는데, 자, 직전 경주 너무나 억울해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 마필은 퍼펙트 비전 투, 상당히 뭐 혈통적으로는 큰 기대치가 있는 마필은 아닌데요. 아, 주행조교 검사 때 보여준 싹수 있는 걸음과, 아, 이번에는 훈련자를 바꾸었습니다. 아, 직전에 삼십사 조에서 신대전 기수, 어, 흔히 말해서 항구라 해라, 아, 줬는데 차려준 밥상도 제대로 떠먹지도 못하고 엎어버리고 말았는데 이번엔 박태준 기수로 바꿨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박태준 기수가 강약 조절을, 아, 충분히 하고 있고 아직은 어린 마필이지만은, 아, 그래도 완성도는 충분히 갖췄다라고 보여지는 마필 중에 하나고요. 자, 월요일날 내주로에서, 어, 십팔 조에 있는 국산 일 등급 늘푸른 청룡이란 마필, 상당히 덩치가 큰 암마필, 오백 킬로그램짜리 암마필인데요. 자, 유승환 기수가 외측에서 같이 따라붙으면서 병합훈련을 실시를 했는데요. 직전 데뷔전 때에는 병합훈련을 하지 않고 신대전 기수가 스피드 위주로 훈련을 하다가 이번에는 병합까지 붙여하면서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또한 내주로 뒷직선까지 급격하게 밀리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조교 관찰을 했는데요. 전혀 밀리는 걸음 없이 그래도 국산 일 등급 늘 푸른 청룡과 탄력감이 대등한 정도의 걸음이라면 이번 주 삼십사 조의 에마비상, 신대전 기수보단 낫겠죠. 박태준 기수가. 자, 최선을 다해서 직전 꼴찌의 수모를 만회 나설 수 있는 삼십사 조의 에마비상이 되겠습니다. 아, 국산 육 등급 마필 하나 더 살펴봅니다. 삼십삼 조의 영롱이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녀석은 주행조구 검사 때 상당히 늦발을 하면서 후미권에 있었고요. 또한 데뷔전에서, 어, 다카하시 기수, 지난주에, 아, 지난주를 끝으로 보따리 싸갖고 집으로 돌아간 다카하시 기수가 데뷔전에서 초반에 좀 늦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종 중후미권 전개를 펼치다가 사 코너를 크게 돌아서 직선주로 아주 막강한 추입력을 끌어냈는데 선두권 격차를 좁히지 못하고 아쉽게 삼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체격이, 어, 또 직전 데뷔전에서는, 어, 이십오 킬로그램가 체중이 불어서 나오는 바람에 조금 좀 둔탁한 모습은 보였습니다만도 지난주부터 관리사 패턴으로 강약 조절을 하면서도 아 약간은 뭐라 그럴까, 체격 조건이 오백삼십 킬로그램짜리 마필이다 보니까 조금은 둔탁한 걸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지난주부터 오십 조에서 삼십삼 조로 이적을 한 외산 사 등급 평촌영웅이라는 마필과 지난주부터 병합훈련을 적절하게 잘 하고 있고요. 또 이번 주 들어서는 월요일 날은 뭐 조교 강도를 늘리지는 않았지만은 훈련량을 늘리면서 약간의 좀 다이어트식 훈련을 하지 않았느냐. 어, 분명히 직전 데뷔전에서 보여진 마지막 추입력이라면 아, 충분히 현등급, 국산 육 등급은 탈출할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 초반 발주력이 좀 느린 모습을 보였는데 어, 어떤 기수, 뭐 다카하시 기수가 이제 일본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어떤 기수가 기승을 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도 관리사 패턴으로 지난주부터 병합훈련과 아, 체중 조절에 조절을 하면서 의지를 보이고 있는 만큼 아, 선두권 몰락 시 직전엔 단거리였지만은 이번 주 한 천이백 정도에 나온다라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발주만 매끄럽게 나와준다라면 멋진 끝걸음을 발휘할 수 있는 삼십삼 조의 영롱이 되겠습니다. 국산 육 등급 마필 하나 더 살펴봅니다. 사십일 조의 윙플라이. 예, 이 녀석도 제가 너무 억울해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직전 경주 하정훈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요. 직전에 출전을 했을 때 강백호가 새벽 조교 추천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아, 데뷔전에서 초반 스타트가 늦으면서 하정훈 기수가 추입력을 끌고 와서 착순에 됐고, 또한 직전 경주 강백호가 새벽 조교 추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정훈 기수 또 발주력이 늦어서 후미권에서 마지막 또 추입력을 다 끌어내지 못하고 아쉽게 사 착. 자, 그러자 이번에는 사십일 조에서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자, 하정훈 기수를 벤치를 놓고, 자, 이번에는 유승환 기수가 월요일날 아, 외주를 아주 강하게 스포로 놔주는데요. 자, 목스임도 상당히 부드러워졌고 어, 직전에 비해서 한결 빠릿해진 모습 속에 자, 걸음 변화 또한 직전 이상의 예, 스피드와 탄력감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인 예, 사십일 조의 윙플라이. 어, 하정훈 기수가 두 번 고전을 했지만 이번엔 좀 더 강하게 몰아줄 수 있는 유승환 기수. 직접 훈련을 하고 있는 만큼 사십일 조의 윙플라이 직전처럼 초반 스타트만 무리하게 너무 늦게 나오지만 않는다라면 분명 뒷심은 살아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국산 육 등급 느린 경주에서 종반 역전극을 노려볼 마필이 되겠습니다. 국산 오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사십칠 조의 꿈동네. 아, 이 녀석은 작년 십이월 달에 천사백 미터에 우승을 할 때 강백호가 바로 이 자리를 통해서 새벽 조교로 추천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는 뭐 훈련 상태도 그런대로 괜찮았고, 자, 현장에서 체중이 조금 빠져나온, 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나오면서도, 어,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했기에, 아, 현장에서 인기도에는 조금 밀려있지만 강백호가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습니다. 자, 천삼백 경주였는데 초반 스타트는 상당히, 어, 양호했습니다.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아, 직선주로에서 약간 내측으로 기대려는, 아, 그런 악벽기를 보이면서, 아, 착순에 입상을 하지를 못하고 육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아, 분명 이 녀석은 체격 조건은 적은 거에 비해서 막판 뚝심은, 어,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까지 열세 번을 뛰면서 우승이 두 번뿐이는 없지만, 자, 이제서는, 아, 한 이번에는 저 열네 번째 뛰는 경주인데, 어, 이번 주에는 구-, 어, 천사백 미터, 아, 거리를 좀 더 늘려나왔다, 나, 늘, 늘려나왔습니다. 자, 그러기도 하고 또 하만식 기수가 이번에도 직접 공을 들이면서 훈련을 했고요. 어, 소속조 마필 국산 오 등급 퀸주인이라는 마필과, 아, 직전보다는 훈련 강도를 좀 더 강하게 올려가면서 병합 훈련을 실시를 했고, 자, 외주로 해서 뒷직선, 아, 길게 몰아내는데요. 자, 킨주인과 킨주인이라는 마필도, 어, 대상 경주에 출전을 하는 마필인데, 아, 그 녀석과 병합 훈련 시 외측에서, 아, 여유로운 걸음을 보이면서 분명 직전보다는 스피드와 탄력, 아, 상당히 좀 더 잘 나와주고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국산 오 등급 경주에서 꿈동네, 에, 제발 인기도에 좀 밀리길 바라면서, 어, 하만식 기수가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 만큼 사십칠 조의 수득상금 벌이를 위해서 총력전이 기대되고 있는, 어, 꿈동네가 되겠습니다. 자, 국산 오 등급 마필입니다. 십구 조의 광양돌풍. 자, 이 녀석은 작년 십이월 달에 우승에 성공한 이후에 좌전지 파행으로 인해서 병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두 달 약간의 공백을 갖고 나와서 직전 경주 승급전이었죠. 어, 천이백 미터. 아, 초반에 최범현 기수가 외곽에서 다른 때에 비해서 초반 스타트 능력이 조금은 느렸습니다. 자, 그, 그러면서 시종 자리 잡기 싸움에 실패를 했고, 아, 삼, 사 코너까지 외곽 주행 이후에 직선주로에서 마지막 끝걸음을 다 끌어내지를 못하고 육 착에 머물렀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초반보다는 직선주로 끝걸음이 좋은 광양돌풍인데요. 자, 이 녀석은 이번에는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돌아온 가운데 지난주에 아주 강한 훈련을 했습니다. 이번 주를, 이번 주보다는 지난주에 최범현 기수가 아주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 그럴까요? 연일 외주로 외측 펜스에 빨간 재킹을 붙이고, 그러니까 즉 다음 주, 그러니까 지난주였습니다. 지난주에 빨간 재킹을 달고 뭐 거의 실전과 방불케 할 정도로 외주로 펜스에 붙여서 강하게 몰아냈고, 또한 월요일 날은 소속조 마필 세 마리, 예, 상당히 발빠른 마필들과 병합훈련을 실시를 했는데요. 자, 뒷직선까지 길게 아주 몰아내면서 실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다중병합까지 의지를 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국산 오 등급 경주 다시 한번 어, 현장에서도 뭐 직전에 못 뛴 걸음이 있어도 기본기가 탄탄한 마필이기 때문에 인기는 모으겠지만 분명 직전 공백전보다는 몰라보게 발걸음, 파워감이 좋아진 모습을 보이는 십구 조 광양돌풍. 자, 이번에는 뭐 힘이 좀 남아 돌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 만큼 꼭 배팅권에 넣고 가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어, 국산 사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아, 국산 사 등급 십육 조의 카페 블루라는 마필입니다. 일억짜리의 아, 포리스트 캠프의 자마미죠. 어, 직전 경주 천팔백 미터에 도전을 나섰습니다. 다카하시 기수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선후미 전개를 펼치면서 직선주로에서 마지막 이백 미터에서 앞선 나갔던 마필들이 다 일렬 횡대로, 일렬 횡대로 최선 승부가 걸려 있었던 마필들입니다. 자, 하지만 결국은 막판 한 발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서 아쉽게 우승 마필과 큰 착차 없이 사 착에 머물고 말았던 마필인데요. 이 포리스트 캠프 자마들이 즉 천팔백, 천구백 이 중장거리 쪽에서는 좀 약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아, 직전에 천팔백 미터 뭐 나름대로 잘 뛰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아마도 이번 주 국산 사 등급 경주 별정 방식의 핸디캡 경주가 아닌 별정 방식의 출전을 할 예정인데요. 뭐 최근에 상승세의 걸음을 보이는 마필 어, 육주의 덕사모라든지 뭐 이런 녀석들 아주 발빠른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녀석은 천사백 미터에서 강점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자, 지난주부터 관리사 패턴으로 강약 조절을 충분히 하고 있고, 자, 월, 월요일 날 또한 역시도 내주로 아주 강하게 몰아내면서, 어, 스피드 보강 위주로 아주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어, 탄력감도 뭐 직전 이상으로 잘 나와주고 있는, 어, 발걸음을 보이고 있는, 어, 십육 조의 카페블루, 곱게 선입전개 속에서 힘 한 배를 잘해서 레이스를 이끌어 나간다라면은 천사백 정도는 거뜬히 소화할 수 있는 마필 십육 조 카페블루, 꼭 노림수를 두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외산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산 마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산 사 등급 십구 조의 한빛 나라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녀석은 직전 경주, 자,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데뷔 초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가 아, 직전 경주 게이트가 상당히 외곽으로 밀린 십일 번 게이트에서 최범인 기수 뭐 선두권 나서지를 못했고, 또한 그 경주에서 선행권에 나갔던 마필이 앞에서 다리가 부러지면서 장추열 기수가 낙마를 하고, 아, 큰 피해는 보지는 않았던 마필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눈이 좀 와가지고 시야 확보도 그렇게 원활하지를 못했던 경주가 되겠는데요. 천이백 미터, 아, 그전, 직전 경주에 많은 인기를 모았지만 저는 뒤로 돌리고 배당을 적중을 했던 마필인데요. 아, 당시에 십구 조의 한빛나라는 마필이 많은 인기를 모았습니다. 자, 하지만 좀 전개상의 불리함, 또 직전 경주에는 그렇게 베스트의, 베스트인 탄력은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뒤로 돌렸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는 지난주부터 어, 원래 직전 경주에는 정현 기수와 최범현 기수가 번갈아 가면서 주로 훈련을 했습니다만도 어, 이번에는 지난주부터 하정훈 기수가 원정 훈련을 나서면서 공을 들였습니다. 아, 지난주에 새벽조교 추천마 사십칠 조의 하정훈 기수, 정말 오랜만에 입상을, 그것도 어렵게 아워캣을 가지고 어, 입상에 성공을 해줬는데요. 자, 이번 주에 하정훈 기수가 십구 조에 있는 한빛나라라는 마필을 지난주 뭐 세게는 놔주지 않고 지난주에는 컨디션 조절 위주로 강약 조절을 하다가 월요일날 자, 소속조 마필과 병합훈련, 어, 광양돌풍, 또, 어, 또 한 마리 그 박태준 기수가 기승을 한 마필 세 마리가 다중병합을 했는데 상당히 걸음 자체가 직전 이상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뒷직선까지 길게 몰아내는 모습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경주거리를 줄여 나왔고 아마도 천 미터의 출전 예정을 앞두고 있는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마도 하정훈 기수가 기승을 한다면 부담정, 부담정 중량 측면에서는 어, 좀 더 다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자, 이 녀석이 입상을 할 때는 항상 육 번 게이트 밑으로 인게이트가 상당히 유리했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 게이트 추첨도 좀 잘 돼서 인코스만 받아서 하정훈 기수가 기승을 한다면 아마도 저는 뭐 현장에서 강력하게 대가리까지 놓고 때리지 않겠느냐. 아, 저는 지금까지 판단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분명 어, 새벽 훈련 시 걸음은 직전보다는 더 좀 더 잘 나와주고 있는 십구 조의 외산 사 등급 한빛나라가 되겠습니다. 자, 외산 삼 등급 마필입니다. 십 조의 샤이닝 가이. 아, 데뷔전 때는 이렇다 할 걸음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데뷔 초반에 아, 이전까지는 이렇다한 걸음을 보이지 못하자 아, 훈련과 실전을 거듭하면서 최근 경주에서 아주 가파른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녀석의 단점이라면 약간 고개가 높고 스타트 능력이 좀 느립니다. 또한 직전 경주에는 천사백, 천사백 미터였나요? 아마 천사백 미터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박태종 기수가 완전 늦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후미 전개 속에 직선주로까지 선행권 마필, 앞선 마필들 다 보내놓고 사 코너에서 외곽에서 아주 뭐 총알 같은 추입력을 끌어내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요. 자, 이 마필은 뛰면 뛸수록 걸음이 늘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번 주 외산 삼 등급 천칠백 미터의 도전을 앞두고 있는 마필인데요. 아, 이 마필은 뭐 주로 훈련을 관-, 조교 그 뭐라 그럴까요? 기수들이 하지를 않습니다. 항상 십 조 마필들은 관리사나 조교보가 하는데 그 마필 중에 하나, 아, 십 조의 샤이닝가이 연일 스포로 강하게 놔주면서 늘어날 거리를 충분히 대비를 했고 또 내주로까지 아주 뒷직선 여유롭게 발걸음 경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박태종 기수를 기승하지, 아, 기승을 시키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아, 이 마필은 발주 오히려 천칠백 미터라 하더라도, 어, 중간에 따라 붙을 수 있는, 어, 공간이 많은 만큼 코너가 네 개짜리이지, 네 개짜리지만은, 아, 그래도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어, 말머리를 해준다면, 아, 충분히 천칠백에서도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십 조의 외산 삼 등급 샤이닝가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등급 경주로 갑니다. 이 등급 십 조의 국산 이 등급 슈퍼탱크라는 마필입니다. 이번 주는 이 등급 경주가 직전에 이겼던 마필들, 졌던 마필들과 다시 한번 겨루는 천팔백 미터, 아, 국내산 마필과 외산 마필들의 짬뽕 경주입니다. 아, 직전 경주에 십 조에 있는 국산 이 등급 슈퍼탱크라는 마필, 초반 스타트는 상당히 좀 빠르지는 않죠. 또한 직전 경주에는 이천 미터 장거리 경주였습니다. 자, 중후미권 전개 속에서, 어, 유승환 기수가 시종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직선주로 외측에서 막판 추입력을 제 걸음보다 다 끌어내지 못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앞선 마필들을 따라잡지 못하고 육 착에 머물렀던 마필이 되겠는데요. 아, 이 마필은 이번 주에 무조건 상금을 벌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다음 달 사월 십칠일에 펼쳐지는 그 제십오 회 헤럴드배 대상 경주가 이천 미터가 있는데요. 상금이 부족하면은 아마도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제가 직전 경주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리면서, 어, 충분히 그 말씀까지 언급을 드렸던 마필인데요. 아마도 십 조에서 다음 달 사월 십칠일에 펼쳐지는 헤럴드배 대상 경주를 앞두고 이번 주에 한번, 어, 천팔백 미터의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 주에 수득 상금이 부족하다면 사월 십칠일 날 헤럴드 대상 경주에 출전이 좀 불투명해지, 불투명, 어, 불투명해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이 마필은 그 훈련 강도를 뭐 십으로 표현을 한다면 매번 한번 육, 육이나 칠 정도의 강도를 유지를 하면서 훈련을 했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리면서 스피드 위주로 거의 뭐 최대치인 구, 어, 강도가, 어, 한 이 단계 올려, 올려서 한 구 정도로 세게 몰아줬습니다. 아, 발걸음도 상당히 예, 스피드도 직전보다는 좋아졌고요. 전형적으로 추입형, 중후미 추입형 마필입니다. 하지만, 어, 직전보다 최근보다 훈련 강도를 대폭 끌어올리면서 스피드 보강에 주력을 한 만큼, 아, 이번엔 적정거리라고 볼 수 있는 천팔백 미터 직전보다 한 템포만 빠르게 승부를 해준다라면 직선 막강한 뚝심 여력을 지니고 있는 만큼 십 조의 슈퍼 탱크, 다음 달 대상경주 나가려면 호락호락 타지는 않겠죠? 꼭 한번 노림수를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등급 마필입니다. 십일 조의 외산 일 등급 바다질주라는 마필입니다. 하, 요 녀석은 정말 제 관리 마필 중에 하나인데요. 아, 한 일 년 반 정도 됐나요? 그때 당시 뭐 한라축제에 붙여서 구구를 한번 때리고 나니까 제 관리마가 돼버렸습니다. 아, 이 녀석은 작년 오월달 천팔백 미터에서 이 착한 이후에 최근 여덟 번을 뛰었습니다. 일 등급에서. 자, 하지만 단 한 번도 입상을 하지 못하고 딱 두 번만 삼 착을 냈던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도, 어, 박으른 기수, 어, 중간 무빙을 띄우면서 직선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만도 마지막 꾸역꾸역 자, 뛰면서 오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항상 이 녀석은 종반 무빙력을 시도를 하는 마필이고, 특히나 박으른 기수가 기승을 했을 때 아, 종반 무빙력과 함께 직선주로 끝걸음을 끌어내는 마필 중에 하나였는데요. 최근에는 상대도 강했고 레이스도 좀 빨랐고, 자, 하지만은 이번에도 박으른 기수가 훈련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하위군 마필들과 병합 훈련을 했습니다. 매번 어, 작년에는 조금 그 걸음에 정체가 있었지만은 최근 들어서 예전에 입상 탄력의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번에는 지난주부터 박으른 기수가 직접 고삐를 틀어잡고 아, 칠 조의 헤이퀸이라는 마필과 같이 동반 출전을 합니다. 이 헤이퀸도 박으른 기수가 기승을 하던 마필인데 오히려 바다축제에 더 공을 들이는 모습이었고, 자, 칠 조의 헤이퀸과 월요일날 자, 병합훈련을 했는데 예전에는 하위군 마필과 병합을 이끌었지만 이번에는, 어, 칠 조의 일 등급 마필인 헤이퀸을 외측에다 붙여놓고 여유롭게 아주 최근 들어서 몰라볼 정도의 발걸음이 아니, 아니지 않느냐. 제가 조교를 꾸준히 관찰을 하면서도 어, 이렇게 발걸음이 군더더기 없이 아주 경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 십일 조의 바다질주. 자, 이번 주, 어, 일 등급 천팔백 미터 박으른 기수 한번 종반 무빙력으로 직선주로 최선을 다해서 아, 그동안의 입상 실패를 한번 우승으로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면서, 자, 십일 조의 외산 일 등급 바다질주 분명 직전보다는 걸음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배팅권에 안고 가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아, 삼월의 마지막 경마주간 강백호가 준비한 새벽조교 추천 마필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럼 바로 이어서, 아, 마지막으로 삼월달 마지막 일 등급 핸디캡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제십일 경주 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일 등급 경주가 별정 방식으로 치러지면서, 어, 삼십일 조의 크린업 조이, 예, 또한 삼십삼 조의 빛의 정상이, 아, 동반 입상이 좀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어, 월요일 핸디캡 경주 풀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삼십삼 조의 빛의 정상, 조성권 기수가 그렇게 늦발을 할 줄 몰랐습니다. 마지막에 추임력을 끌어냈는데, 에, 삼십일 조의 크린업 조이, 사십 조의 미래영웅 두 마필을 따라잡지 못하면서 복승식 육 점 사 배, 쌍승식 팔 점 삼 배. 강백호는 뭐 크린업 조이의 빛의 정상 한 방 때려가지고 뭐 거기에 사 번 미래영웅을 바칠 수도 있었지만은, 에, 좀 못내 뭐 한 방 막권으로 때리면서 적중에 실패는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일 등급이 핸디캡 경주로 펼쳐지는데요. 총 열일곱 마리 마필이 출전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십이 조의 디플로매틱 미션이 출전 등록을 해놨지만 승급전이죠. 자, 아마도 주로 훈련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꼬랑지를 내린 것을 보여지고 있고, 자, 이번 주에는 출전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아, 최근 들어서 입상권에 고만고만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런 만큼 축마 선택이 상당히 중요하고 레이팅 점수가 제일 높은 마필은 바로 삼십삼 조의 위닝 앤디, 십 조의 마이데이, 더 나아가서는 이십구 조의 대환영웅. 아마도 직전에 기승을 했던 기수들이, 에, 위닝 앤디 같은 경우는 페로비치 기수, 대한장군 같은 경우는 임기원 기수, 아, 또 더블 샤이닝 같은 경우도 조제로 기수, 뭐 이런 기수들이 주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아, 초반에 순발력 좋은 마필도 여러 두 포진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일 등급에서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도 다수 출전을 하고 있고, 또한 새벽 훈련 시 걸음이 직전보다 몰라보게 변화된 마필도 다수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즉 강력한 축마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주 천이백 일에도 삼십일 조의 크린업 조이라는 기둥 마필이 있었지만, 아, 이번 주 일 등급 천팔백 미터에서는 인기만은 있으나 강력한 축마는 없다. 또한 직전에 비해서 모두 부담 중량의 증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변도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아마도 삼십삼 조의 위닝 앤디라는 마필, 페로비치 기수가 공을 들이고 있고, 이 녀석이 많은 인기몰이 속에 직전에 졸전을 펼친 이십구 조의 대한장군, 아, 또 걸음의 변화가 뚜렷한 십팔 조의 늘푸른 청룡이라든지, 에, 뭐 더블 샤이닝 삼십오 조의 직전처럼 빠르게 선두권에 나갈 더블 샤이닝, 뭐 이런 마필들도 있고, 십 조의 마이데이 역시도 아, 훈련으로 칼을 갈고 있는 만큼 입상 도전이 치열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게이트 확정이 에, 발표가 되면 알겠습니다만도 이번 주 일 등급 경주에서는 무조건 배당을 한번 노리고 공략을 해야 되지 않겠냐. 현장에서는 어느 정도 인기권 마필들이 에, 배당판을 형성을 하겠지만은 어, 강력한 축마는 없다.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럴 때는 새벽 조교시 걸음 좋은 마필들 위주로 전력의 차이가 크지 않은 경주인 만큼 어, 중배당 마권으로 한번 공략도 유리한 만큼 강백호가 이번 주 토요경마 십일 경주 어, 돌아오는 목요일 경마방송 그냥 왔다 왔어 방송에서 입상권 마필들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까지는 뭐 모든 마필들이 주로 훈련을 열심히 하고 지난주부터 하고 있는 만큼 에, 출마표가 발표가 되는 목요일 날 다시 한번 입상권 마필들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월말 경마입니다. 자, 그런 만큼 음, 베팅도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또 무리한 저배당보다는 약간의 중배당 쪽으로 베팅 포커스를 맞추시는 것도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아, 최근에 강백호가 현장에서 좀 흥분을 하면서 집중력을 잃어가면서 어, 적중에 많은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어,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강백호 유저님들 대단히 죄송스럽고요. 앞으로는 좀 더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이길 수 있는 마법만 아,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아, 마무리 훈련까지 최종적으로 훈련 점검을 한 이후에 돌아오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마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경마팬 여러분, 지금까지 고배당 새벽조교의 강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